자, 요게 소이어미니입니다. 이렇게 필터랑 물주머니를 같이 휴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휴대성이 좋아요. 가볍고, 그 다음 별도의 세척 도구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고 난 후에 집에 왔을 때 한번 세척하고 건조해주면 필터 성능을 계속 유지 잘 할 수 있습니다. 이건 하이커프로, 이것도 펌프 방식인데 집안에서 재난 대비용으로 비상시에 쓰도록 제가 좀 챙겨놓은 겁니다. 그래서 개봉하지 않았는데 소이어 미니보다 비싸고 필터 성능도 떨어지고 그 다음 부피도 크고 무거워서 개인이 여행용으로 다 가지고 다니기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부담도 되고, 그 다음 이것이 많이 알려진 라이프스트로우입니다. 빨대 방식이죠. 빨아먹는 건데, 이 빨아먹는 방식은 어떤 물이 있는 위치에 따라서 잘못하면 이제 엎드려서 좀 동물처럼 이제 이렇게 기어서 먹다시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불편함이 있죠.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해서 이런 별도의 물병과 결합하게끔 만들어진 제품입니다. 이렇게 가격이 좀 더 비싸지죠. 그래서 기존 라이프스트로우 방식과 그 다음 편의성으로 비교해서 별도의 물병 결합 방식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결합 방식을 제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물을 따로 깨끗한 물을 보관할 수가 없고 필요할 때마다 오염수를 바로 빨아먹기 때문에 그 부분이 불편해요. 이것은 스테리펜이라고 자외선 소독 방식을 씁니다. 이것은 배터리로 작동되는데 이것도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자외선 램프 자체도 충격이 약하고, 그 다음 요거는 오염수에 딱 집어넣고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됩니다. 50초 또는 100초 동안, 용량에 따라 다르지만. 그래서 이것도 장점은 있지만 불편함이 있습니다. 개략적인 형태, 모양, 대표적인 정수 필터 스타일들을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간단하게 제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휴대용 정수 장치 또는 뭐 휴대용 정수 필터, 요 네 가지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걸 조금 정리하자면 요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이제 소이어미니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다시피 부피도 작아요. 휴대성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방식도 간편합니다. 그러니까 중력 방식으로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 놔도 되고, 좀 속도를 높이려면 이제 짜면 됩니다. 압력식으로. 압력식 짜면 돼요. 그 다음 이 용량이, 필터의 용량이 거의 약 38만 리터, 어마어마하죠. 38,000도 아니고 38만 리터입니다. 거의 뭐 공장 수준 아닙니까? 웬만한. 예. 하여튼 이게 그만큼 필터의 성능이 가장 뛰어납니다. 다른 거는 뭐 1000리터 단위면 얘는 만도 아니고 10만 단위예요. 38만 리터. 가격은 한 3만원대, 뭐 뭐 해외 직수입하면 좀 더 뭐 3만원 초반대가 될 수도 있고, 국내에는 뭐 3만원 후반에서 4만원대까지 됩니다. 가격이 크게 부담되는 건 아니죠, 사실은. 이 능력에 비해서. 그 다음에 무게가 이제 83g 가벼운 편입니다. 근데 필터가 정말 작은 것까지 걸러줍니다. 미크론이라는 그 단위를 쓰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만큼 아주 작은 입자를 걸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이러스 수준까지도 다 걸러낸다는 겁니다. 이 네 개 중에 가장 필터의 능력이 뛰어납니다. 용량도 뛰어나고 뭐도 뛰어나고요. 예, 걸을 수 있는 입자도 정말 작습니다. 그 다음 그 카타딘 프로 같은 경우는 펌프식이죠. 보시다시피 이 레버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용량 자체는 이제 한 1150리터. 뭐 많다 많고 적으면 적지만 여러분 소이어 미니에 비하면 현저하게 낮은 수준이죠. 예. 가격은 한 10만원대 합니다. 근데 무게랑 부피 보시면 예, 무겁고 큽니다. 예. 근데 이제 장점은 뭐냐면 이 방식 자체가 펌프식이다 보니까 그 오염수에다가 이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 연결되어 있는 이 필터를 집어넣어요. 그리고 외부에서 이 펌프질로 하게 되면 깨끗한 물을 내가 원하는 곳에 담아 놓을 수 있습니다. 바로 입에 대고 빨대처럼 이렇게 펌프하면서 먹어도 되고, 즉시성도 있고 <clears throat> 편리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예. 소이어 미니 단점은 거의 1, 2인용이에요. 혼자 이렇게 짜먹거나 뭐 다른 용기에 이제 담아놓은 용도, 그렇게 쓰는 것, 그런 뭐 용도로, 필터가 작기 때문에 예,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죠. 하지만 펌프식은 예, 1분에 그렇죠. 한 1리터 나옵니다. 1분에 1리터를 만들 수 있어요. 대신 이제 팔이 뻔하죠. 예, 하지만 뭐 그런 부분에서는 속도 면에서는 예, 가장 뭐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터에 걸르는 수준이 0.2 미크론, 이것도 뭐 웬만한 뭐 바이러스가 수준까지는 걸러냅니다만 소이어 미니에 비해서는 예, 조금 굵은 입자라고 봐야죠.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카타딘 프로 같은 경우에는 장거리 여행하기엔 정말 괜찮고, 또 두세 사람 정도 이상이 식수로 계속적으로 조리를 해먹고 물을 확보하는 데서는 예, 괜찮은 제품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집안에서 이제 재난 대비 용으로 이제 챙겨놓은 거죠. 왜냐면 최악의 경우는 예, 욕조, 제가 항상 반신욕조에 물이 담겨져 있다 했죠. 예, 이게 1주가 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2주가 방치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3주까지 방치될 수 있습니다. 그게 비상시에는 화장실용 물이죠. 왜냐면 물이 끊어지면 먹는 물도 중요하지만 이 배변 처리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때 화장실 안에다 벽돌 집어넣고 이 물 이용해서 배변을 처리할 수도 있고 또는 먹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이제 정수를 해야 되겠죠. 그때 쓰기 위해서 또 화장실 물, 화장실에 담겨 있는 기본적으로 변기에 있는 그 물도 최악의 경우 정수해서 먹어야 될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걸 고려해서 가정용 재난 대비용으로 비치해둔 게, 저는 이제 카타딘의 하이커 프로입니다. 그래서 아직 개봉은 아직 안 한 거죠. 비상상황에 쓰기 위해서. 하여튼 그런 장점이 있어요. 여러 명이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물을 상대적으로 빨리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대신 좀 비싸고 부피가 커요. 그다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라이프스트로우 빨대 방식. 빨대 방식이기 때문에 장점은 대고 빨아먹으면 바로 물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단점이 되죠. 왜냐하면 물이 낮은 곳에 있거나 아니면 물이 얕고 아니면 경사진 아래쪽에 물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 동물처럼 엎드려서 먹어야 됩니다. 아니 물을 떠서 이렇게 또 빨아먹어야 돼요. 이 장점은 아까처럼 바로 즉시성으로 빨면 깨끗한 물이 들어온다는 거지만 힘이 많이 들죠. 계속 이렇게 빨아야 된다고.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쪽쪽쪽 빨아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물을 보관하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이 물을 지금 먹은 거 말고 따로 안전한 용기 아니면 다음에 먹기 위해서 보관을 해줘야 되는데 깨끗한 물로. 그게 아니고 먹고 싶을 때마다 계속 쪽쪽 빨아먹어야 됩니다. 물을 다른 용도로 쓰기 어렵다는 거죠. 조리용이든 다른 사람을 전달해 주기도 어렵죠. 왜냐면 내가 빤 걸 다시 줘야 돼요. 비위생적이잖아. 내가 쪽쪽 빨고 너도 한번 그 사람도 결국은 빨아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가격도 나쁘지 않죠. 그 다음 전문적으로 별도의 용기가 나온 결합식이 있습니다. 그건 좀 더 비싸죠. 한 4만원대인데 그걸 쓴다 그러면 항상 오염수를 담아놓고 또 필요할 때마다 빨아먹는 그런 남도로 약간 휴대성과 이 사용의 편의성이 조금 높여놨지만 결국은 뭡니까? 빨아먹어야 돼요. 빨아먹어야 돼요. 따로 깨끗한 물을 만들어 놓고 저장해 둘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 다음 또 이것도 무거운 편이죠. 무거운 편이에요. 이 별도 용기를 가지고 있는 그건 제품 무겁습니다. 별도 빨대를 가지고 있는 것도 부피가 좀 되죠. 소이어 미니에 비해서 부피가 2배 이상 큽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도 소이어 미니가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스테리펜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그 자외선 방식을 조금 현대화시킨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스위치만 켜놓으면 됩니다. 근데 배터리가 4개 들어가요. AA 사이즈 배터리가 4개 들어가는데 요게 0.5리터 기준에서 200시간 정도 씁니다. 가격은 한 9만원 또 10만원에 판매된 게 있던데 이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무거운 편이에요. 153g. 그리고 이건 배터리와 별도로 램프 있죠. 자외선 램프의 수명이 있습니다. 이게 3000회 정도 쓰면 이거 수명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한계가 있죠. 그 다음 기계다 보니까 또 배터리에 문제가 생기면 이건 못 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봤을 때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 그다음 기계식의 어떤 고장 우려에 대한 부분, 그다음 배터리의 지속성에 대한 부분, 이런 것들이 제가 또 아주 재난 대비용으로 이렇게 좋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다음 물을 정수하는 방식이 아까 램프, 자외선 램프를 쓰는데 한 0.5리터, 한 50초 정도 걸립니다. 그 다음 1리터 한 100초 정도 켜놓는 거예요. 근데 켜놓는 게 여러분이 들고 있어야 됩니다. 딱 꽂아서 들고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즉시성이 아니고 꽂아놓고 놓으면 안 됩니다. 딱 물 집어넣고 램프를 해당되는 그 오염수에 집어넣고 딱 들고 있어야 돼요. 0.5리터는 50초, 1리터는 100초를 들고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방식이 좋으냐 나쁘냐는 보다 제가 써보니까 편한 방식은 소이어 미니입니다. 혼자 쓰기에, 아니면 비상상에서 빨리 쓰기에, 그 다음 휴대성 고려한다 그러면 가격도 크게 부담이 없고 라이프스트로우보다는 더 편한 방식이에요. 바로 먹어도 되고 짜놓아도 되고, 그 다음 연결해서 다른 사람도 줄 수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범용성도 좋고 휴대성도 좋고 가격도 적당하고, 그런 부분에서는 제가 이 소이어 미니를 많이 가지고 다니고 있죠. 그래서 장단점 간단히 비교해보면 소이어 미니의 단점은 세척을 잘 해줘야 됩니다. 어마어마한 필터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필터가 작기 때문에 필터를 한번 오염수를 쓰면 좀 깨끗한 물 같은 것들, 그러니까 계곡물 같은 것들은 사용하자마자 바로 세척 안 해줘도 되는데, 흙탕물 같은 거라든가 오염이 심한 물들은 한번 이렇게 사용하고 나중에 집에 와서 전용 이 세척기가 있습니다. 이 주사기 같은 거, 그걸 이용해서 세척을 해줘야지 다음에 필터의 성능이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척 관리가 좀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번거로운 건 아닌데 세척 관리가 필요하다. 자주, 자주 세척해 줄수록 성능이 좋아지는 거니까. 반영구적 필터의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주기적 또는 사용 후 바로바로 세척과 건조의 과정이 따라줘야 된다. 그래야 지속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을 가지고 있죠. 카타딘 프로 같은 경우는 이건 필터를 교체를 해주는 방식입니다. 어떤 부분의 장점이죠. 필터 성능이 떨어진 것 같다 그러면 1000리터가 안 되더라도 구하면 됩니다. 근데 얼마냐? 5만원이에요. 5만원. 그럼 필터 하나가 5만원이야. 38만 리터짜리 소이어에 비하면 지속성 사용 비용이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 다음 이제 휴대가 좀 부담스럽죠.
소이어미니 같은 경우는 건빵 주머니, 바지 주머니에 집어 넣어도 됩니다. 휴대가 굉장히 용이합니다. 근데 이것은, 카타딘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사용하기엔 참 좋고 나름대로 빠른 방식이긴 한데, 휴대 부피이기 때문에 그다음 가격적인 부분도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집안 우리 가정용 비상 대비, 재난 대비, 정수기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하면 나쁘지 않은데, 개인 휴대, 야외나 아니면 생존 배낭에 비치해 두기에는 조금 부담되고 좀 큰 편이다. 그래서 이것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라이프스트로우, 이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물처럼 먹어야 된다는 거죠. 오염수 따로 이게 물을 떠올 수 있는 어떤 여러분 용기가 없다면, 그냥 하천이라든가 경사지에서 그냥 엎드리거든가 쭈그리고 막 자세 옆으로 막 이렇게 비스듬하게 누워서 대고 빨아야 됩니다. 그게 힘들어요. 생각보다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하천 경사지에서 그렇게 빨다가 이 무게 때문에 흙이 당연히 물과 가까운 쪽은 지반이 약하죠. 그래서 미끄러져서 신발이랑 이 바지가 젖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좀 불편해, 사용 불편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 메리트는 가장 괜찮다고 봐야죠. 스테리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자식이기 때문에 이것은 충격에도 약하고, 그 다음 기온의 영향, 그러니까 배터리 같은 경우 기온의 영향을 받겠죠. 그 다음 램프 이런 것들이 전자기기의 어떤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여건, 그런 상황이 됐을 경우에는 이거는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은 재난 대비용으로는 조금 question mark를 좀 다는 거죠. 가격적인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제가 소이어미니를 계속 잘 챙겨 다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댓글에 보니까 락스 한 방울이면 끝. 이거는 맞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틀렸다고 하기에 또 그렇고 그냥 똥 싸놓고 간 것밖에 안 됩니다. 정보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는. 이런 것들 때문에 댓글을 막아놓고 싶어요. 왜냐면 이거는 정보도 아니고 도움도 안 되고 그냥 자기 자랑하고 싶고 근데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고 그냥 대충 그냥 던져놓고 하면 그거는 누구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락스라는 방식은 여러분 치아염소산 나트륨이라는 그런 그 성분을 가지고 물을 오염수를 정수한 겁니다. 세균이라든가 아니면 기생충 같은 걸 죽이는 거죠. 근데 이거 하려면 농도가 5에서 6% 정도대가 나와야 됩니다. 일반적인 가정용 말고 업소용이 그 정도 농도를 가지고 있어요. 다른 불순물 없이. 그런 것 같은 경우에는 1리터 기준으로 해서 투명 웬만하면 큰 오염이 없다고 생각되는 거 계곡물 기준으로 할게요. 계곡물 기준으로 한 4방울 떨어뜨리면 됩니다. 1리터당. 그러니까 500ml 기준은 2방울이고 250ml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린 거예요.
정확하게 뭐라면 한 방울이라고 얘기하려고 하면 계곡물 정도의 남조 좀 투명한 물에 오염이 그나마 좀 덜 됐다고 생각되는 그런 물에 250ml 기준으로 한 방울 떨어뜨린다 그러면 그건 정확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또는 오염이 더 많아지면 용량을 더 늘려야죠. 그리고 이건 30분을 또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즉시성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일반 가정용 락스를 써야 되는 것도 아니고, 업소용 락스를 별도로 구매해서 여러분들이 용량에 맞게끔, 그 다음 30분을 기다렸는데도 불구하고 락스 냄새가 안 나면 아직 그게 완벽하게 세균을 다 못 죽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추가적으로 한두 방울 더 떨어뜨리고 또 30분을 더 기다려주는 방법으로 해서 좀 즉시성은 떨어지지만 그런 어떤 과정을 거쳐야 돼요. 그럼 이게 락스를 사용하는 것은 맞긴 한데 락스 한 방울은 끝 이런 거는 이제 그냥 뻘소리밖에 안 되는 거야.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하는 거 아니면 이런 이런 방법이 있다고 소개를 하든가 해야 되는데 락스 한 방울 끝 이러면 어떤 사람들이 오해를 할 수 있겠죠. 초보자분들이 잘못 보면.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댓글 같은 것들을 막아버리고 싶은 이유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뻘소리를 해놓고 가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 분쟁거리 본인이 아주 협소한 경험과 지식을 뽐내기 위해서 적어놓고 그 다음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그런 내용들 적고 또 막 서로 싸우고 이런 것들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보기가 짜증납니다. 짜증나는 그런 것들 때문에 그냥 댓글을 막아버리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잘못된 정보를 툭 던져놓고 그냥 무침에 가버린다 이거지. 그러면 이 생존과 관련된 부분 때문에 가급적이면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저는 그 동글 같은 것들이 이제 그걸 왜곡시키거나 자칫하면 이제 또 분쟁의 거리를 만든단 말이죠. 얘기하려면 정확하게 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든가, 그냥 잘 모르겠으면 그냥 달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 모르겠어. 무슨 생각 가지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구독자 수가 많아지거나 조회수가 많아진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딱 봐야 될 사람만 딱 보면 돼요. 그래서 이게 언젠가 갑자기 보면 댓글이 또 막힌다 그러면 그런 걸 우려해서 막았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 궁금한 거 있으면 이제 개인적 메일이라든가 그런 걸 통해서 저한테 물으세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당분간 열어놓겠습니다. 왜냐면 이 관리를 확실하니까 구독자 수 관리하고 그다음 이 조회수 관리를 남들어 한다고 해보니까 그래도 그런 사람들이 좀 덜, 개념 없는 사람들이 좀 덜 들어와요, 확실히. 그다음 저도 댓글을 보고 답하기도 좋고, 왜냐면 많지가 않으니까 뻘소리들까지 뭐 다 걸러내고는 시간 필요 없으니까 딱 내가 요거는 좀 전체적으로 궁금한 사항일 수 있으니까 요걸 한번 다뤄봐야 되겠다. 그런 것들 캐치하는 게 좋아요. 예, 댓글이 많지 않으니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좀 양해해 주세요. 갑자기 댓글창이 없어졌다 그러면, 예, 그런 또 부류들이 많이 또 와서 어지럽히기 때문에 잘못된 <laughs> 정보를 또 퍼뜨리는 애들이 생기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간단하게 제가 사용해 본 정수기 또는 정수 필터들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들도 요 범위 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겁니다. 물론 각 브랜드마다 아주 다양한 제품들이 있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 요 정도 범위 내에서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상황에 맞게끔 아니면 여러분들의 어떤 가정 환경, 주변 자연 환경, 여러분 활동 어떤 형태, 이런 것들 고려해서 선택하신다 그러면, 네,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중에 다시 선택하라 그러면, 그러니까 생존 배낭 또는 아니면 야외 활동간 비상상황 대비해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챙겨 다니는 정수기는 뭘 선택할 것이냐. 그럼 전 역시 지금도 소이어 미니를 선택합니다. 이유는 아까 드린 말씀 그 장점들 때문입니다.